삼촌이 뭐 사왔어? 선물 사왔어?
이거 다온이 거 시온이 거 하나씩.
그 뭐야? 삼촌한테 뜯어달라 그래.
이거 먹게. 시온이 이거 해줄게.
그래.
오.
할머니.
어, 할머니.
까꾸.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방이방방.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딸기, 딸기.
블루베리 케이크.
블루베리 케이크.
할머니 먼저.
할머니 먼저. 아니, 아니, 아니. 블루베리.
어, 블루베리.
블루베리.
블루베리가 물다, 물다.
주세요.
아니.
물 달라는 거 아니야?
<laughs> 장난치네.